안녕하세요. 자연에빠지다 마루님들. <laughs> 오늘 사색에 빠지다로 돌아왔습니다. 어, 사색에 빠지다 오세진입니다. 매번 사색에 빠지다 시작할 때 말씀드리듯이 전지적 healingjin 시점, 제가 봤을 때, 제가 읽었을 때 저에게 힘을 주거나 용기를 주거나 혹은 위로가 됐던 그런 글귀들을 이렇게 한 구절씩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정여울 작가의 그때 나에게 미처 하지 못한 말입니다. 어, 원래 여기 이제 겉표지가 있는데 겉표지는 제가 벗긴 지 오래여가지고 어딘지 못 찾겠더라고요. <laughs> 잘 넣어놨는데 어디다 넣어놨는지 기억이 안 나. 지금이 바닥이라 느껴질 때입니다. 읽어볼게요. 최근 몇 년 사이 피로사회, 번아웃 증후군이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직장이나 조직에서 받는 현대인의 스트레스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 번아웃이라는 단어의 뜻 그대로 자신의 모든 것이 다 타버린 듯한 느낌, 육체적, 정신적 에너지가 남김없이 소진되어 버린 듯한 느낌으로 우리는 매일매일을 견뎌낸다. 흔히 우리는 스트레스가 바닥을 쳤다, 컨디션이 바닥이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산다. 과연 이렇게 몸도 마음도 바닥을 치는 시대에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견뎌야 할까? 더 이상 설렘도 기대도 희망도 사라져버린 듯한 절망적인 감정이야말로 번아웃의 가장 무서운 결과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오히려 이런 바닥의 상황에서 눈부신 창조적 상상력이 발현되곤 한다. 독일 시민 힐데 도미는 무려 이십이 년이 넘게 나치의 탄압을 피해 망명 생활을 했다. 그녀는 언어도 문화도 낯선 땅, 이탈리아, 영국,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매번 새롭게 모든 것을 시작해야 했다. 망명 초기에는 작가인 남편을 도와 번역 일을 하며 생계를 꾸렸지만 망명 생활 뒤에는 훌륭한 시인이 됐다. 그녀는 파란만장한 망명 생활을 다음과 같은 멋진 문장으로 정리했다. 내 발을 허공에 디뎠더니 공기가 나를 받쳐주네. 아무도 없을 거라고, 이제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했던 텅 빈 허공에 발을 디뎌야만 우리는 허공조차 우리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음을 깨닫지 않을까? 어딜 가든 맨주먹으로 시작해야 했고 아무것도 그녀를 보호해주지 않았지만 그 극한의 상황에서 그녀는 공기가 나를 받쳐준다고 고백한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자유란 이런 것이 아닐까? 무엇이든 마음대로 척척 이루어지는 것이 진짜 자유가 아니라 최악의 상황에서도 공기만은 나를 받쳐주고 있다고 느끼는 것. 따라서 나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여기는 것. 나는 외로울 때마다 이 구절을 떠올리며 나를 받쳐주는 그 모든 것들에 감사하곤 한다. 양혜경 시인의 바닥이 나를 받아주네 라는 시는 바닥을 치는 삶을 오히려 바닥이 나를 보듬어주는 삶으로 역전시킨다. 나는 여기가 인생의 바닥인가 싶을 때마다 이 시를 소리내어 읊으며 위로받는다. 우리가 이 바닥을 그저 최악의 상황이 아닌 나를 받쳐주는 절실한 마음의 토양으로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작은 마음의 여유만 있다면 힐데도민의 첫 시집 제목처럼 장미 한 송이를 받침대 삼아 서라도 우리가 부디 이 바닥 같은 절망을 이겨낼 수 있기를 이라는 챕터예요. 이 글 어떻게 글귀가 마루님들께 다가갔을지 궁금합니다. 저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 바닥이라고 느껴질 때이지만 어, 허공에 발을 내딛어도 공기가 나를 받쳐준다는 이 말이 정말 크게 위로가 되었어요. 그래서 막 열심히 밑줄 치고, 그래, 바닥이 나, 바닥을 친 게 아니라 바닥이 나를 보듬어준대. 와, 그게 정말 그렇게 위로가 될 줄 몰랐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힘들고 외롭고 뭔가 침체되는 시기에, 아, 이 시기에 나를 조금 더 돌아보고 음, 나를 조금 더 살필 수 있는 어, 시기라고 생각하려고 노력을 해요. 이게 관성이라고 하죠. 이렇게 빠르게 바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돌다 보면은 이게 멈춘 것 자체가 어려워지고 내가 나를 돌아볼 여유를 가지는 게, 와, 그냥 뭐 팔자 좋은 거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쉬는 것조차 뭔가 마음 편히 못 쉴 때가 있잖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다 가라앉는 느낌이 드는 순간, 아, 잠시 쉬어가라는 의미구나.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썼던 글인데, 내리막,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라고 생각될 때 절망을 가지지 말고 그동안 최선을 다해서 오르막을 올라온 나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희망, 그러니까 어, 가라앉는 거 내리막이 실패, 절망이 아니라 아, 희망을 다시 준비할 수 있는, 다시 오르막을 오르기 위해서 내가 힘을 비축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자라는 글을 썼는데, 어, 저도 매 순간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힘든 순간 많고 <laughs> 고민도 많고 <laughs> 여러 가지 생각들 때문에 막 잠이 안 올 때도 있고 그러긴 하거든요. 그리고 아, 또 이렇게 바닥을 내려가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올 때가 있는데, 음, 그럴 때마다 나를 받쳐주는 모든 것들에 감사하고 심지어 그 바닥에게도 <laughs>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리고 지금은 너무 감사히도 제 주변에 저를 든든하게 응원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때로는 따끔한 충고를 주시는 정말 사만 명의 가족이 생겼습니다. 어, 그냥 입에 발린 말 아니고 빈말 아니고 그게 정말 큰 힘이 돼요. 내가 내 생각을 전달하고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채널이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이 채널을 함께 바라봐 주시고 성장하는 걸 지켜봐 주시고 또 생각을 공유하고 일상을 또 남겨주시는 분들 덕분에 음, 우리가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서로 뭔가 연결되어 있고 확장된 느낌이 들어서 어, 그게 참 큰 힘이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빛나는 존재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지금 이 바닥이라고 느껴질지언정 음, 공기만은 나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고 바닥이 나를 지금 보듬어주고 있고 이 내리막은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온 나에게 주는 보상의 시간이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역경을 거꾸로 하면 경력이 되죠. 제가 예전에 강연할 때 자주 했던 말인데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 나이를 떠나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각각 그 나이대의 입장에 맞는 혹은 처지에 따라서 고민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그 모든 역경들을 우리는 극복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역경을 뒤집으면 뭐라고요? 경력이 된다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나의 경력이 되어서 나를 조금 더 단단하게, 그리고 나를 조금 더, 어, 빛나게 혹은 나를 더 충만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 그리고 잊고 있었던 나에 대한 자신감, 이런 것들을 어, 다시 한번 돌아보는, 아 맞아, 나 진짜 어마어마한 경력이 있지, 나 어마어마한 경험이 있지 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셀프 토닥토닥 스스로에게 참 잘해왔다라고 위로를 전해주는 그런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또 어떤 책으로 인사를 드릴지 또 고민을 하고, 어, healingjin, 전지적 healingjin 시점으로 또 글귀를 잘 선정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